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예, 오늘 아침에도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광주지방은 어, 계속 삼, 사일째, 사일째 비가 내리고 있네요. 어, 일조량이 짧아서 난초들이, 아, 난초 꽃도 개화하는 것도 문제가 많이 있고, 어, 이제 우리 엽엽성도, 어, 엽엽성도 일조량이 작아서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식물 형광등들을 요즘에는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에, 요즘엔 뭐 신제품들이, 식물 형광등도 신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아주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에 신제품 나온 거로 좀 이제 교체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신제품은 뭐 아주 뭐 태양이 없어도, 태양이 없어도 형광등만 가지고도, 식물 형광등만 가지고도 난초가 배양이 잘 된다고 하네요. 시대가 또 그런 시대가 됐지요. 예? 지금 뭐 달나라도 왔다 갔다 하고 뭐 또 뭐 미사일도 뭐 좋은 거 뭐 많이 나와서 뭐 전쟁 준비에도 뭐 하느라고 요새 혈안이 됐네요. 뭐 이렇게 보니까 뭐 전쟁 준비에도 많은 뭐 이렇게 서로가 경쟁하느라고 보니까 뭐 우리나라에도 뭐 머리가 좋으니까 뭐 우리나라도 뭐 삼 위권, 삼 위권, 사 위권에 뭐 진입해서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나라도 조그마고 오천만 밖에 안 되는데 몇십억 인구들도 막 그냥 다 제치고 우리나라가 그 정도로 가는 거 보면 우리나라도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은 참 우리나라의 머리 좋은 것은 음 뭐 세계 각국에서도 뭐 떨어지지 않는, 뒤처지지 않게 대단한 실력자들이 <laughs> 많이 있습니다. 제가 똥똥한 얘기만 하고 있는데, 예, 제가 음 오늘 아침에 어, 영상을, 예, 영상을 이제 제가 올렸다 삭제가 됐습니다. 영상을 삭제가 돼 가지고, 어, 컴퓨터에서 문제가 생겨 가지고 그러는데, 제가 다음에, 다음에 경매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어, 삭제가 돼서 복원할 수가 없습니다. 복원할 수가 없어서, 어, 다음, 음, 시간도 없고 해서 다음 영상에 제가 그 다시 경매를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또 내일 모레가 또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꽃이, 예, 요새 난초꽃이 비가 계속 오니까 난초꽃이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남양 쪽으로는 난초꽃이 드문드문 보이네요. 제가 이렇게 산에를 산행은 안 해도 이렇게 가서 그 난초 있는데 그런데 등산로 쪽에 이렇게 가서 보면은 어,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일 모레 토요일에는 아마 난꽃이, 어, 이렇게 섬지방 같은데 따뜻한 데 같은 데는 난초 개화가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도 광주 화순 쪽, 화순 사평 요쪽에도 개화하고 있는 거 봐서는 섬지방은 개화를 할 것 같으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잘 아시는 데 있으시면 어, 색화 잘 나오고 두화 잘 나오는 데 있으시면 한번 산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